안녕하세요, 수라입니다. 어, 예전에 영상 구독하시는 분 중에서 논현 쪽에 취영루 한번 가보시라고 그렇게 해서 제가 논현역 근처에 있는 취영루에 나와 있습니다. 취영루는 한 칠십 년 정도 됐어요. 원래는 다른 곳에 있었는데 물만두가 워낙 유명해지고 뭐 만두, 다른 만두들도 많이 유명해져 가지고 팔십팔 년도에 지금 있는 자리로 어, 이전을 했고, 거의 한 건물 자체를 취영루가 중식집으로 논현역 근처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있는 건물은 천구백팔십팔 년에 했으니까 삼십 년인가? 아, 삼십 년 정도 했네요. 취영루의 물만두, 특히 물만두가 제일 유명하고요. 만두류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어, 냉동식품 이런 걸로 많이 지금 팔리고도 있어요. 공장이 따로 있을 정도고 홈쇼핑 이런 데서 한 네 가지 정도의 만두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백화점 같은 데에도 몇 군데 그 취영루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구독자분이 저에게 추천해 주신 거는 금사오룡하고 물만두인데, 물만두는 가능할 것 같은데 메뉴판에 금사오룡은 없더라고요. 뭐지? 코스 메뉴 중에 있더라고요. 음, 오룡해삼으로, 어, 오룡해삼으로 있는데, 그거는 제가 이제 혼자다 보니까 코스는 이 인 이상이고, 뭐 이 인 이상이어도 먹을 수 있는 가격 부담률은 조금 높아요. 양이 많은 것도 있고요. 아쉽지만 그 메뉴판을 봐서 금사오룡이 있으면 제가 시켜 먹고요. 없으면은 어, 물만두 유명하니까 물만두 먹고요. 내 인연에서는 짜장면이 뭐 짜장면 유명한 거는 아닌 것 같아. 근데 아무튼 짜장면이 대표 메뉴로 돼 있어요. 탕수육은 돼지고기 탕수육은 없고 소고기 탕수육만 있습니다. 그래서 소고기 탕수육이 또 대표 메뉴기도 해요. 근데 그건 대표 메뉴라기보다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많이 먹는 음식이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사오룡부터 우선 확인해 보고 있으면 먹고 안 되면 어, 소고기 탕수육하고 물만두 그리고 짜장면 이렇게 세 가지 먹도록 하겠습니다. 취영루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영루의 이 층 내부 모습입니다. 건물 전체가 중식당이다 보니까 마치 대륙의 중식당에 온 것 같습니다. 점심에 오고 싶었지만 아쉽게도 저녁에 와서 런치 코스는 먹기 힘들겠네요. 런치 코스 가격은 아주 괜찮습니다. 칠십 년을 운영해온 중식당답게 요리 종류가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각 요리는 소, 중, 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다만 요리 가격은 일반 중식당에 비해서 높은 편입니다. 북경오리도 있네요. 북경오리는 예약을 먼저 해야 합니다.
오늘은 예정대로 물만두와 삼선 짜장면 그리고 오룡해삼을 먹겠습니다. 다행히 실제 메뉴판에는 오룡해삼이 있었네요. 근데 가격이 <laughs> 상당합니다. 아, 소자가 팔만 원이네요. 오늘도 어금니를 꽉 깨물고 식사에 임합니다. 반찬은 단무지, 무절임, 깍두기입니다. 식사 중간중간 먹었는데 깍두기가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큰 식당이다 보니 테이블도 큰 곳에서 먹게 되었습니다. 테이블 크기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취영루의 대표 음식 물만두입니다. 보기만 해도 만두소가 아주 잘 들어간 물만두네요. 물만두는 약 열다섯 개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드디어 소문으로만 들어본 취영루 물만두를 직접 먹어보네요. 물만두 잘하는 곳을 못 찾아서 제대로 맛본 곳이 몇 군데 없습니다. 일단 비주얼은 아주 좋습니다. 물만두에 적합한 크기와 선명하게 드러나는 만두소의 양과 색깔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맛도 아주 좋네요. 우선 상당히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만두피가 얇으면서 잘 익은 게 아주 부드럽게 혀를 타고 내려가고, 만두소는 제 기준으로 기대했던 것보다는 고기 비율이 약간 떨어지긴 했지만 부추가 상당히 비율 좋고 맛 좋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한번 먹자마자 바로 오 하고 감탄사가 나왔습니다. 과연 사람들이 좋아할 만하고 물만두를 언급 안 할 수가 없겠네요. 호텔 중식당을 제외하고 일반 중식당 중에서는 가장 괜찮았던 물만두 맛이었습니다. 물만두에 들어간 만두소의 고기도 알맞게 들어있지만 부추가 씹혔을 때 그 맛과 그 뒤에서 맛을 한층 더 가미해주는 마늘의 맛이 아주 괜찮았습니다. 호, 물만두 먹으면 항상 물만 먹고 왔었는데 취영루는 두 그릇 이상도 거뜬하겠습니다. 간장에도 찍어 먹어봤습니다. 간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간장이 진하지 않고 부드러우면서 달콤한 맛도 있다 보니 만두랑 너무 잘 어울렸습니다. 물만두 먹으러 오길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아주 괜찮습니다. 잠깐 사이에 벌써 반이나 먹어버렸네요. 부드러운 목 넘김을 느낄 수 있는 물만두였습니다. 따뜻할 때 드시면 훨씬 더 부드럽습니다. 두 번째 요리, 오룡해삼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오룡해삼의 소자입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잘 안 먹는 편이라 일 년에 한 번 먹을까 말까 한 그런 요리입니다. 오룡해삼은 해삼 속에 저민 새우를 넣고 튀긴 후에 다른 재료들과 볶아서 나오는 약간 비싼 중식 요리입니다. 요리는 보통 여덟 피스 나오는 편이고 일반 중식당에서 보통 오만 원 정도 하는 편입니다. 취영루는 팔만 원이니까 가격은 조금 비싼 편에 속하고 여덟 피스 나오니까 한 알에 만 원, 만 원이네요. 오룡해삼 크기치곤 조금 작은 편인데 만 원입니다. 한 알에. 우선 먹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쫄깃하게 잘 튀겨냈습니다. 새우 점인 것도 아주 알차게 들어가 있고 씹으면 씹을수록 새우향이 아주 기분 좋게 퍼져서 너무 좋습니다. 같이 볶아진 소스도 눈으로 보기엔 기름져 보이지만 전혀 그렇지 않았고 먹기 상당히 편해서 좋았습니다. 여기까지는 좋았습니다. 제가 조금 당황했던 거는 오룡해삼에 해삼이 너무 적게 들어가 있어서 거의 잘 저미어 만든 새우튀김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보통은 해삼 속에 저민 새우를 넣어서 튀기거나 해삼 반, 새우 반 정도로 해서 해삼의 몰캉거리는 식감과 해삼 특유의 비싼 가격, 거기에 잘 저민 새우가 들어가 맛과 향이 모두 합쳐져 오룡해삼 가격이 비싸게 나오는 건데, 해삼이 없는 건 아니지만 새우 위에 해삼이 모자를 쓴 정도로 해삼 비율은 상당히 낮았습니다. 다른 중식당보다 비싼 편이어서 이름값 믿고 기대 많이 했었는데 가격에 비해서는 해삼이 너무 안 들어간 느낌이었습니다. 팔만 원이나 <laughs> 내고 먹을 오룡해삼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맛은 괜찮았는데 오룡해삼이라는 요리의 이미지는 그다지 전달되지 않았던 것 같아서 많이 아쉬웠습니다. 약간 낮은 등급의 해삼이더라도 전체를 감싸주고 있었으면 일반 중식당이니까 그러려니 하고 먹겠는데, 매스컴에서도 한번 다룬 적이 있다는 오룡해삼이 이런 것이었다면 저는 아마 다음에 온다면 주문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멘보샤가 육만 천 원이었다는 것에 약간 눈치를 챘었어야 했는데 제가 너무 의욕이 앞섰었나 봅니다. 맛은 좋았는데 가격 대비 해삼은 너무 없었네요. 삼선 짜장면입니다. 취영루의 대표 음식도 제대로 모르는 검색 엔진의 바보 같은 정보를 믿고 또 그렇게 바보같이 주문했습니다. 짜장 소스의 색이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취영루에 짜장면은 없고 삼선 짜장면만 있습니다. 근데 삼선이라고 하기엔 새우 몇 마리밖에 안 보이네요. 짜장 소스 맛은 괜찮습니다. 면에 비벼 먹으면 잘 어울릴 만한 음식간이라서 괜찮았습니다. 짜장면의 면은 약간 가는 편인데 내오자마자 바로 먹는 것에 비해서는 약간 면끼리 뭉친 편입니다. 열심히 비벼줍니다. 면기 조금 뭉치는 거 빼고는 짜장면 맛이 괜찮습니다. 삼선 짜장면 치고는 해물이 별로 안 보이는 게 조금 아쉽네요. 이건 뭐 그냥 짜장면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의 삼선 짜장면인데 새우가 세 마리 정도 들어가 있고, 아, 그래서 삼선일지도 모르겠네요. 약간 짜장과 간짜장의 중간 정도로 짜장 소스를 만들어 주셔서 살짝 농도 있는 질퍽한 짜장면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맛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살짝 달면서 재료는 잘 섞여져 들어가 있는 그런 맛입니다. 고추기름 조금 추가하셔서 사천 짜장면 출시하시면 굉장히 인기 있을 만한 그런 짜장면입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삼선 짜장면이라고 이름 붙이기에는 해산물이 너무 적어서 많이 아쉬웠고, 짜장면의 면을 많이 주신 거는 아주 만족했습니다.
군만두입니다. 만두 유명한 곳이라 군만두도 시켜봤는데 이건 아까 처음에 먹었던 물만두인데요? <laughs> 그냥 물만두를 구워오셨네요. 이건 제가 생각하는 군만두가 아니라 구운 물만두 같은데요. 만두를 똑같이 빚으시고 조리 방식을 달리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런 비주얼을 기대하고 시켰던 군만두가 아닌데 큰일입니다. 먹어보니 물만두 맛 그대로입니다. 대체로 군만두는 반달 모양의 커다란 만두 아닌가요? 만두피가 살짝 튀겨져서 약간 바삭하고 만두소가 약간 육즙을 머금고 있는 게 물만두보다 더 잘 느껴지는 것 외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아니, 물만두를 안 먹었으면은 독특하게 만드신다 생각하고 먹고 가겠는데 물만두를 먹고 먹으니까 아, 속이 더 쓰리네요. 몇 개 먹고 말았습니다. 오랜만에 만두 아트 해주었습니다. 디저트입니다. 고구마를 튀겨서 바깥은 사탕 코팅을 해준 디저트입니다. 크기는 작지만 생각보다 아주 맛있었습니다. 취영루의 음식은 전체적으로 괜찮았습니다. 다만 요리 쪽은 가격 부담이 높은 것이 많아서 가능하면 코스를 통해서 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손님이 별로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요리 서빙의 실수가 생각보다 많았던 것은 좀 아쉬웠지만 손님이 먹는 것을 고려하면서 음식을 천천히 내주시고 중간중간 신경 써주시는 것은 정말 좋았습니다. 대표 음식답게 물만두가 가장 인상에 남았고 많이 먹었지만 속이 불편하지 않도록 좋은 재료를 써서 만든 점은 괜찮았다고 느꼈습니다. 런치 코스를 잘 활용해서 먹는다면 넓은 테이블에서 가성비 좋게 칠십 년 내공의 좋은 음식을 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저는 또 맛있다는 중식당 찾아서 떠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라였습니다.